처음으로 비행기에서 시작해요. 왜 비행기에서 시작하냐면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정신이 없어서 <laughs> 찍을 수가 없어. 튀면서 다녔어 오늘. 지금 카자흐스탄 가요. 카자흐스탄. 근데 이 얘기도 안 했어. 동생들 데리고 중앙아시아 구경시키는 거야. <laughs> 여기. 오, 너 얼굴 나왔다 어떡해. <laughs> 너 뭐하냐? <laughs> 진짜? 야, 어떻게 그렇게 맛있다고? 이야, 진짜 맛있다. 이야, 나희는 비행기에서도 일하고 있다. 열심히 산다, 열심히 산다. 이 자매는 넷플릭스도 모르고 오징어 게임도 모르는 자매라.
넷플릭스 돈이 아까워서.
돈이 아까워서. 야, 돈 잘 버는데 왜 그래? 넷플릭스 돈이 아까워서는.
그 10,000원 아껴야 잘 사는 거야, 언니.
10,000원 아니야, 요즘 비싸. 근데 만 얼마, 19,000원인가 그럴 거야 지금.
얼마야?
물론 자동으로 빠지니까. 드디어 도착했어요. 짐을 한참 기다렸어. 가작 돈 하나도 없으니까 조금씩 바꾸고, 그리고 이제 뭐 택시 타든 어떻게든 가든 하나 알아봐야겠어. 일단 택시 잡아야 되니까 택시가 여기 서 있어. 택시 여기 서 있어.
오피셜로 가볼까 언니?
오피셜로 완전 낫지. 공식으로 가자. 공식이 나. 여기 공식이 있어. 아무튼 잤다, 잤다. 들어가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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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가네, 들어가네. 와.
당황하는데 촬영하니까. <laughs>
한 번 웃으셨어.
<laughs> 아, 그래. <laughs> 그래.
한 번 살짝 미소.
우리 기억력이 남아야지. 아하.
국민까지 센스야.
<laughs>
Oh my god.
안 들어가니까 앞으로 하기로 했어요. 오케이. 이거 테슬라야? 진짜?
테슬라야. 짝퉁 테슬라가 있겠어, 설마.
에? 아니야. 테슬라 아니잖아.
테슬라야.
에? 야, 잠깐만. 테슬라는, 야, 죽다. 이씨, 테슬라 택시네. 카자흐스탄 잘 사네.
에어컨 잘 나오네요.
야, 여기는 도시가, 어우, полиция.
경찰이다.
이렇게. 러시아 음악이 나오네.
러시아 음악이야?
<laughs> 러시아 음악이야. 괜찮아. 저작권이 없을 거야. 러시아가 지금은 미움받는 나라라서 괜찮아. <laughs> 음악 나오면 저작권 걸리거든. 아, 여기는 다 보니까 뭐 운전들은 다 급해, 성격들은. 여기도 싸움이 많을 거야, 우즈벡처럼. 운전하다가 싸움 많이 날 것 같아.
Thank you. спасибо.
<laughs> 잘 가르쳐줬어. <laughs> 아니야, 이런 거 해야지.
공간 얘기
오, 아저씨가 다 도와주냐. 알았어. 이게 우리 치킨 해야지. 호텔 생각보다 괜찮아. 3스타인데 깔끔해. 야, 바도 있어. 접속, 이름, 핸드폰, 시그니처, 오케이.
Телефон 시그니처.
이제 방 보러 가요. 2층이지? 난 3층이네? 3층 쓸래? 난 상관없어. 상관없어? 316, 316, 316. 오케이. 여기네. 한번 보자. 아이씨, 침대는 더블 베드라고 그렇게 썼는데도 결론적으로 아유, 킹 베드 달라고 했는데 더블 주냐, 이씨. 아무튼 그 풀이래 예약을 어쩔 수 없이 오늘은 화장실 얼마. 아유, 화장실 크다. 좋아, 좋아. 야, 3스타, 삼성 스타로 되게 비싸지 않은 호텔이거든요. 그래서 타월도 많고 좋다. 예! 일단 우리 동생들 방으로, 난 3층, 동생들이 2층이니까 213은 이건 것 같은데? 얘네들 바로구나. 내가 나를 찍고 있어. 걱정 마. 아니, 누구 계셔? 나는 그거 필터기 찍으러 왔어.
어, 어.
이게 무슨 색, 아, 나 이거 뭔지 알아.
아, 이게 좋다 그래가지고 이게 석회하는 데서 되게 좋대, 이게.
석회, 여기 석회물이니까.
음.
참, 대단해. 야, 나도 원래 다 들고 다녀야 돼. 내가 너무 해외 자주 가니까.
어.
나는 조금 힘들거든.
아, 나는 근데 물이 너무 중요해. 나는 피부가 너무 뒤집혀가지고 됐다.
아니, 나도, 와, 진짜. 야, 여기 샤워하러 와야 되는 거야? <laughs> 야, 대박이다.
샤워 짱이지.
나는 방은 다시 바꿨어. 내 방이 훨씬 작아. 똥이 똑같이 내서. 안 돼? 서운해서. 제가 지금 방은 4층으로 갑니다. 똑같은 위치에 있는 방을 바꿔가지고 제가 그래서 이제 3층에서 4층으로 가요. 억울해서 안 돼. 일단 방을 바꿨어. 야, 저 방 똑같은 금액인데 훨씬 더 크잖아. 침대가 애들보다도 좀 작지만 그래도 이 훨씬 더 커, 훨씬. 그치요, 여러분? 그래, 같은 방인데. 하, 나가자. 호텔에 대한 예민한 여자 구잘. 근데 침대가 너희들보다 작더라. 근데 방이 커. 왜냐면 나 진짜 좁았어. 집 풀기도 힘들었어. 똑같은 돈인데, 맞지? 되게 조용하다. 야, 우리 아무것도 안 물어봤잖아, 호텔에서도.
아, 근데 이쪽이 붐비다고 하긴 했었어.
어, 걸어보고 아무 생각 없이 걷다가 뭐 정말 괜찮은 수 있으면 가고.
아무 생각 없이? 어. 그래? 오, 물어보니까 스타벅스 있대요. 스타벅스 있고 혼대거리 같은 데가 있대요. 이게 원래 옛날 소련에 지었던 집들 다 길어. 그래서 입구가 많아.
아,
그래서 집들도 옛날에는 한국은 뭐 입구가 하나면은 거기 몇 호 뭐 이렇게 되잖아.
응, 아,
아줌마가 막 쿨하게 담배 피고 계셔. 봤어?
아,
여기는 담배 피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여기?
아,
야, 그래도 튀르키예보다 낫다, 야. 거기는 미성년자도 피더라. 진짜로. 깜짝 놀랐어. 나무가 많아서 그늘이 많아.
아, 그니까요.
맞지?
어.
나 나무가 많아. 좋아.
CU 있어, CU.
아, CEO, CEO.
CU, 잠깐 봐봐. 야, CU 있어? 야, 대박이야.
야, 한번 가보자. 여기서 CU부터 가보자.
야, CU가 있어?
어.
대박인데? 가자, 가자, 가자. 야, 잠깐만. 헉, 진짜 CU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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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맞다.
어,
어. 야, 야, 야. 우리는 세상을 달콤하게 만들어요.
어,
다 한국 거야.
어, 그니까.
가자. 다 한국말이야. 야, 핫해. 여기 사람이 많어. 다 한국말이야, 한국말. 대박이지 않냐?
어, 완전 hot place인데, 핫플, 핫플.
아니, 얘네들이 라면 먹고 있어. 라면 냄새 아니야?
언니, 우리 내가 볼 때 내일 아침에 라면 먹고 가야 돼.
아, 우리 어디서 음식 사갖고 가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여기 라면 살고 먹자.
어,
아니, 잠깐만. 여기 라면 먹고 있어요, 아가씨들이. 봐봐요. 라면 먹어요. Девушка, можно вас спросить?
어, 어, 어.
У вас здесь много таких CU? А, только здесь?
쪼꼬요? 아니, 저거는 말고, 좀 뭐 사갖고 갈까?
아, 여기만 CU 있대요. Две, да, только? 아, 두 개만 있대. 근데 한국 라면, 네, корейский, да, 라면? Как вкусно?
어,
Вы любите корейский рамен? Мы из Кореи, я YouTube снимаю. А?
24시간인가 물어봐야 되는데.
Классно? 한국 라면 너무 좋아한대요. 오, 그래요? 제일 좋아하는 라면. Какой вы рамен 제일 больше всего любите? 아? 삼양? 아, 삼양. 삼양 라면이 여기 인기 많은구나. 인터뷰하고 있어. Вы были в Корее? 한국에서 아무 벌써 хотели бы? 어, 한국 너무 가고 싶어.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Пока.
여기 지금 김밥도 팔아요, 김밥.
야.
삼각김밥 봐. 언니, 두유 있어, 두유. 나 내일 두유 먹을 거야.
아, 내일 김밥 사갖고 가면 되겠다.
아, 이따가 밤에 사자. 지금 살 필요는 없지.
어, 어,
아니야, 상해. 다 있어.
야, 아이스크림은 한국 거야?
없어.
아, 아이스크림은 이제 한국 거 없구나.
어.
아, 나중에 한번 먹어보자, 이거.
가지고 오기 힘드니까. 야, 내일 라면 아침에 먹자.
아, 그 컵라면 사가지고.
아, 컵라면 사갖고 가자.
컵라면, 응. 왜냐면 우리 밥이 아침 7시부터라서 못
어, 라면 국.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아침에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먹는 거야. 야, 여자들도 봐봐. 김밥 먹고 있어, 여기 와서. 여기는 이제 입맛이 안 맞으면 라면 먹으면 돼.
아, 그러니까요.
아, 삼양라면 먹을래? 신라면 먹을래?
나 신라면.
사양 먹으면 되죠.
나 삼양 먹을래.
아, 혼대거리야. 이게 혼대거리라고?
언니, 아니.
근데 이름이 진짜 혼대야?
아, 여기,
아니, 그게 아니라 제2의 홍대거리.
제2 혼대거리야.
아, 약간 동대문 같은 느낌인가 보다.
쇼핑몰.
홍대.
오, 수영복 딱 들어갔는데 수영복이야. <laughs> 야, 이것도 뭐 바로 대박이다. 야, 옷도 팔고 재밌다. 아, 진짜 좋다. 아무튼 재밌어.
아니, 약간 시우가 어린애들의 핫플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거기는 어린애들이 hot place야. 보니까 CU야.
아니, 진짜 핫플이었던 것 같은데.
김밥 먹고 라면 먹고 삼양라면 되게 맛있대. 아까 애들이, 어린애들이, 여자애들이 무슨 라면 맛있냐? 삼양라면이 맛있대. 내가 삼양라면 지금 광고하고 있어. 카자흐스탄에서. 광고 들어오세요. <laughs>
스타벅스가
커피 먹고 싶구나 우리 나희가.
그게 아니라 한번 그래도 같은 스타벅스는 세계 여행을 한번 해봐야죠.
나는 다 가보잖아. 나 이스탄불 맛없었거든, 스타벅스.
어.
대만은 너무 써, 스타벅스가. 이제 카자흐스탄 스타벅스가 자리가 왔습니다.
경로.
어떻게 맛이 다른지 한번 먹어봅시다, 여러분. 아, 스타벅스 여기 건물 안에 있구나. 야, 중앙아시아 첫 스타벅스야. 아마 우즈베크, 키르기스탄 없을 거야.
어.
여기만 있는 거야. 영어는 없어.
아유, 감사합니다.
한국말, 여기 왜 한국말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진짜요?
저기 두 번째 있는 게 뭐예요? 저 두 번째 차, 네.
영어 없나?
라떼, 커피 라떼, 아이스 라떼요.
오, 한국말이, 한국분이셔?
아니, 혼혈이시래.
아, 혼혈이셔? 아, 갑자기 만나면은 되는 걸 수도 있어.
네?
성함,
아, 괜찮아.
아,
이름.
진짜, 진짜 괜찮아요.
킴으로.
여기 김이 유명해.
다 킴으로 그냥.
아, 그냥 같은 이름을 해줘도 돼요. 상관없잖아.
We all Kim.
킴, 킴.
Меня можно Гузаль написать. Гузаль.
Good size?
Да. 나만 그 김으로 하면 안 되잖아.
알았어. 아니, 그럼 쿠에 쿠.
너희들 자매니까 나는. 네, 유튜버예요. 앉아, 앉아.
우리 한
대박이다. 여긴 어떻게 다 한국말 되고 영어 되고 다 대박이야. 선진국이야, 선진국이야.
아이고, 아이고.
응? 좋지?
아, 다 친절해.
친절해.
다 진짜 친절해.
일단 이거 먹어봐.
어, 이거 너무 살짝 나오는데 아까 너무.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삶이 그래. <laughs> 원래 현실적으로 여기 어두워서 그래. 내일 낮에 아마 이쁘게 나올 거야. 왜냐면 자연 그 햇빛이나 이런 거는 이쁘게 나와.
아, 맞아. 자연광이 더
아, 착하다 애가.
갑시다.
맞지?
아, 이거 너무, 너무 사람 좋아서.
너무 아니 근데 대체적으로 여기 사람들 좋은 것 같아.
아, 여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다들
괜찮은 것 같아요.
착하고 다 도와주려고 하고.
너무 적극적으로 도와주니까, 맞아, 맞아, 맞아.
호의적이고
어. <laughs> 우리 아저씨야. <laughs> 잘 딸려, 가희야.
아저씨, 아저씨.
아, 우리는, 너 앞에 앉을래?
예. 아유, 같이 타요, 언니.
같이 다? 알았어. 오케이. Здравствуйте.
좋아하시네.
어, 여기 급으로.
주종 내가 출발 급정거를 좋아.
이쪽만 내리자. 오케이. 내리자. 아이고, 아무것도 안 뒀지?
어.
잘 확인해봐. 왜냐면 이 아저씨 다음에 못 잡는 거야.
오케이.
여기 오기 전에 나 여기.
레스토랑 왔어. 근데 거스름돈 100% 안 주더라. 없대.
없대요.
없는 건지 일부러 없는 건지 몰라.
막
야, 레스토랑은 예약은 없이는 먹을 수 있겠지?
어떡하지? 얘 인기 너무 많은데?
Three.
아, 오케이, thank you.
어, 여기 전통 옷. Это казахская? 아, 공짜로 줘. Это молоко, да? 어? Кисломолочное. 이거는 삭힌 우유 먹어봐. 전통 우유. 먹어봐, 먹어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짠.
왜 공짜야?
아우. <laughs>
What's the most popular one here?
그러니까 보여주는 거야, 지금 나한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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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English, no English, no English.
오케이.
이게 보르삭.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럼 100g, 200g, 몇 g? 100g?
100g만, 100g만.
야, 고기만 들어가는 걸래? 아니면 여기 전통 어떤 풀 같은 거 들어갈 거야? 그거 먹어볼래? <laughs> 표정들이 안 좋아.
언니 만들어 시켜. 어.
А можно микс?
Давайте микс сделаем.
Давайте микс.
Давайте вот так
Микс.
야,
сделаем.
이것저것. 오케이, давайте.
여기 진짜 유명한 설탕 진짜 신기하다, 이거.
이게 설탕은 소련 스타일. 아, 이거는 전통 중앙아시아 설탕이고, 이거는 이거 소련 스타일 설탕이야.
아, 이거 나중에 사가면 좋겠다, 선물로. 이거 한국 가방.
이거는, 이게 뭐예요?
<laughs> 아, 네?
가희님.
혼자 먹는 거야?
나는 약국일 줄 알았어요, 지금.
이거 글루콤이랑 이거 뭔지 아로나민 골드였나?
아세요?
하고
아, 이게 몇 킬로 가지고 왔어?
여기까지 있어.
어머, 나도 비타민 있는데 나 밤에 안 먹어, 비타민. 잠을 못 올까 봐. 이거 카자흐스탄 전통차.
감사합니다. Спасибо.
오.
오. It's okay, it's okay, it's okay.
어쨌든 마음에 안 들었으니까 괜찮아. 무슨 맛이에요? 설명해 주세요.
잠깐만.
<laughs> 파악이 안. 설탕 넣었어?
Is it right?
А, правильно положила, да, туда на? А, да.
아, 나. 옥수수 수염차 먹는 것 같아.
어, 진한 옥수수 수염차?
옥수수 수염차를.
Это кислое молоко? О, да, здрасте.
Вы тоже японка?
Нет, 우린 일본 사람이네. Нет, вы что?
요, Korean.
Мы корейцы.
Korean.
일본 사람일 줄 알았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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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n, Korean.
<laughs> Korea, нет, мы с Кореи.
아.
아이, 진짜 웃기다.
맛 괜찮아.
괜찮아? 먹을 수 있어?
완전 괜찮아요.
오케이. 입맛에 맞지?
완전 입맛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다행이야.
나도 말고기 먹어봐야지. 아무도 안 먹으니까 내가 먹어야지. 맛있다, 이거.
엄청 맛있는데 그냥 소고기 같아.
음.
야, 아무튼 맛있게 먹고 걸어서 살짝 걷기로 했어요. 왜냐? 오늘은 너무 많이 먹어서 아까 기름기 좀 있는 음식이라 그래서 약 조금 여기 CU까지는 버리려고. Спасибо, до свидания. 야, 여기 약간 유럽 느낌이 난다, 진짜.
다른 CU 같은데? 우리 CU는 중심이었어.
이거 뭐야? 야, 안녕, 콘도. 뭐지, 이거? 야, 이게 뭐야? 어머, 저녁 돼서 다시 돌아왔잖아, 우리 CU요. 어머, 다들 그거 먹고 있어. 이거 다른 가게야. 헉, 줄이 이렇게 써? CU야? 어머, 대박이다.
우선은 이걸 살까?
CU는 이렇게 인기 많어. 뭐 살 거야? 헉, 줄이 이럴 거야?
근데 우선 물을 사야 되는데
미쳤다. 어? 콜라가 체리, 바닐라, 미쳤.
바닐라. 나 저거 너무 나 궁금하다. 저거 하나 먹어볼까?
너 먹어봐. 야, 딸기 이슬. 야, 이 딸기 이슬 처음 봤어. 딸기 이슬 봤어? 나 한 번도 본 적 이렇게.
응. 나도 처음 봤어.
진짜 다 젊은 친구들이야. 여기는 젊은 친구들이 많은 hot place야. CU.
감사합니다.
한국말 하세요?
<laughs>
한국말 해요. 안녕하세요. 잘하더라.
아, CU는 다 한국말을 해야지 올 수 있는 것 같아.
아, 일할 수 있는가?
어.
오, 비빔밥인데? 한국 식당인가? 한국 식당이야.
어.
아니야?
맞아.
야, 이렇게, 야, 아이들 식당인데? 완전?
코코팜 있다, 코코팜.
한국 아이들 식당이야, 완전. 그랬지. 야, 청포도 있고, 다 있고, 바나나 우유도 있네.
바나나 우유도 있어, 바나나 우유. 오,
딸기 맛, 딸기 우유 있고. 오, 여기 맛집도 있어. 찍고.
신기하네.
한국은 완전 핫해졌어. 야, 이렇게 인기 많아, 한국이. 하면서 뿌듯하지 않으세요?
아니, 문제는 저기 예쁜 언니들 있는데, 갑자기 우리 보이면 안 되는데.
야, 왜?
<laughs> 막, 블랙핑크 있다가 갑자기 우리 보이면 안 돼.
야, 뿌듯하지 않아? 아이, 그러지 마. 나도 백분기 앞에서 안 돼. 가자. 제 방에 들어가고 쉬려고 해요, 우리. 맞지? 우리 너무 피곤하니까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내일, 다음 영상에서 우리는 우리 카자흐스탄 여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주무세요. Bye. Bye bye.